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병점 복합타운. 병점 복합타운은 수도권 지하철 일 호선 병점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으며 약 십일만 평 규모로 업무시설과 상업시설, 지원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복합타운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방문을 했었을 때보다는 공사가 많이 이루어졌고 분양이 완료된 현장과 현재 분양을 하고 있는 현장은 공사가 시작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병점역에서 복합타운을 지나면 병점역 아이파크캐슬이 눈에 보이는데요. 아이파크캐슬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입주를 했고 이십오 평형 기준 이억 후반대 분양을 했으며 현재는 약 팔억에서 구억대를 유지하고 있어서 부동산 가격이 많이 상승한 아파트인데요. 그럼 가격이 상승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현재 병점역은 수도권 지하철 일 호선의 이용이 가능하며 급행열차 정거장인데 급행이라는 프리미엄으로 수원역까지는 약 육 분, 서울 가산 디지털 단지역까지는 약 삼십사 분대 진입이 가능해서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좋고 병점부터 동탄을 잇는 동탄 이 트램이 이천이십칠 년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 동탄 트램을 이용 시 에스알티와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A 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병점역은 지티엑스 C 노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병점역에서 삼성역까지는 단 이십 분대 진입이 가능해져서 강남 생활권까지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병점역을 기준 태안 삼 지구와 안녕 이 지구, 동탄신도시, 그리고 앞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진안 신도시가 있고 그 중심에는 병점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이동 시에는 수도권 주요 국도인 일 번 국도, 화성을 관통하는 사십삼 번 국도, 그리고 경부고속도로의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복합타운 인근에는 초등학교와 유엔아이 센터, 행복주택은 이미 준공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럼 아이파크 캐슬은 앞으로 가격이 더 오를까요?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통에 대해서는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아이파크 캐슬과 병점역 중간에 위치해 있는 병점 복합타운이 현재 개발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막 개발을 시작한 병점 복합타운이 모든 개발이 끝났을 때에는 부동산 가격은 당연히 오르지 않을까요? 그러면 병점 복합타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병점 복합타운에 들어설 예정인 많은 분양 상품들은 이제 분양을 시작한 현장보다 앞으로 분양을 해야 할 현장들이 더 많습니다. 공급이 많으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과 정부 또한 공급량을 늘린다고 하는데요. 과거를 돌이켜보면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과잉 공급, 금리 인상, 부동산 규제 등 심각한 미분양 사태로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은 적이 있었는데, 시간이 흐른 뒤 불과 얼마 전까지 부동산 시장은 어땠나요? 그때 기회를 잡으셨던 분들은 많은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그중 하나의 예가 병점역 아이파크 캐슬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특정 지역을 제외하고 심각하게 하락한 지역이 있나요? 예를 들어 그 특정 지역이 이억 원 이상 떨어졌다. 그럼 이 떨어진 지역은 가격이 오르지도 않고 떨어진 걸까요? 그리고 앞으로 토지비와 원자재비 상승으로 부동산 가격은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병점역 주변은 많은 상승을 예상을 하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신도시와 교통, 복합타운의 개발입니다. 부동산은 이제 시작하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병점 복합타운은 이제 시작하는 지역인데, 병점 복합타운 내에 병점역 역세권과 복합타운 중앙광장을 누릴 수 있는 병점역 서영더엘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서영더엘 오피스텔은 주거형 오피스텔로 전매가 가능한 상품이고 초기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아서 시세를 관망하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투자 상품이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병점 복합타운 내에 들어서는 주거형 오피스텔의 경우 팔억대 이상까지 나올 예정이라 미래가치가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병점역 아이파크캐슬에 관심이 있으신 몇몇 분들에게 여쭤보았습니다. 병점역 아이파크캐슬이 분양을 시작할 때 왜 받지 않으셨나요? 답변은 너무 비싸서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병점 복합타운은 이제 시작이고 병점역에는 환승센터까지 추진 중이라고 하니 더욱 그 값어치는 높아지지 않을까요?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